여러분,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치아가 흔들리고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서 불안했던 순간 말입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먹던 음식이 이젠 두렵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단단한 고기나 견과류를 피하고 부드러운 음식만 찾게 되셨나요? 실제로 대한치주과학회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의 칠십 퍼센트가 이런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밥상 앞에서 소리 없이 눈물이 나는 분들을 저는 자주 만났습니다. 저 역시 젊을 때 충치와 잇몸 염증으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식사 한 끼가 고통으로 변하는 경험은 누구에게나 큰 시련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의 불편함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합니다. 제 이름은 김도현입니다. 올해 예순넷이며 치과 의사로 삼십 년 넘게 살아왔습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 환자를 만나며 얻은 교훈이 있습니다. 치아와 잇몸의 문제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에서도 고령자의 구강질환은 단순 노화가 아닌 관리 부족의 결과라고 강조합니다. 칠십이 세 이정순 어르신이 좋은 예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고기를 즐겨 드셨지만 잇몸이 약해져 피와 통증 때문에 못 드셨습니다. 사람들과 식사 자리를 피하고 웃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정기검진, 올바른 양치, 간단한 잇몸 운동을 권했습니다. 두 달 뒤 어르신은 다시 고기를 씹으며 손주들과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확신했습니다. 비싼 시술이 아니라 작은 실천이 삶을 바꾼다는 사실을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치아와 잇몸이 약해지는 진짜 원인을 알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시도하는 잘못된 방법이 왜 위험한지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과학적 관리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가 약해지고 잇몸이 붓는 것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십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환자를 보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실제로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연구에서도 노화 자체보다 생활 습관과 전신질환이 더 큰 영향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첫째, 잇몸 뼈의 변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치조골이라 불리는 잇몸뼈가 점차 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치아 뿌리가 드러나면서 시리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대한치주학회 자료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환자의 절반이 치조골 흡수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칠십오 세 김동수 어르신도 이를 닦을 때마다 시려서 고통스럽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검사해 보니 치조골 흡수가 심했지만 꾸준히 관리와 치료 후 상태가 점차 안정되었습니다. 둘째, 구강 건조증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침 분비가 줄어듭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는 분들에게 흔합니다. 입이 마르면 세균이 쉽게 번식하고 잇몸 염증이 심해집니다. 칠십 대 박선영 할머니는 입이 늘 바싹 마른 상태였습니다. 입 냄새 때문에 손주들과 말하기가 두렵다고 하셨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무설탕 껌을 씹는 습관을 들이자 증상이 완화되었습니다. 셋째, 혈액순환과 면역력 저하입니다. 국립보건원 보고에 따르면 당뇨나 고혈압을 가진 고령자는 잇몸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혈액순환이 떨어지면 잇몸에 영양 공급이 줄고 작은 상처가 쉽게 염증으로 번집니다. 넷째, 생활 습관입니다. 밤에 양치를 대충 하거나 치실을 쓰지 않는 습관, 단 음식을 자주 섭취하거나 음주와 흡연을 반복하는 습관은 잇몸 건강을 크게 해칩니다. 대한구강보건학회 발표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주질환 발생 위험이 세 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틀니나 임플란트 관리 부족이 있습니다. 음식 찌꺼기가 틈에 끼어 세균이 번식하면 잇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칠십팔 세 이명자 할머니는 틀니 세정을 게을리하다 구내염이 심해졌습니다. 전용 세정제로 세정하는 습관을 만들고 나서야 증상이 좋아졌습니다. 이처럼 치아와 잇몸 문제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의 균형과 습관의 결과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해결책도 달라집니다. 겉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 원인을 다스려야 합니다. 다음에서 흔히 잘못된 해결법이 왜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와 잇몸에 문제가 생기면 손쉽게 떠올리는 민간요법이나 임시방편을 먼저 시도하십니다. 하지만 그중 상당수는 일시적으로만 편안함을 주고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첫째는 소금 가글입니다. 소금이 살균에 좋다는 말에 매일 진한 소금물로 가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대한치주과학회 논문에 따르면 과도한 소금 가글은 점막을 손상시키고 잇몸 출혈을 악화시킵니다. 칠십칠 세 김정자 할머니는 매일 소금 가글을 하다 잇몸이 짓무르고 출혈이 심해져 결국 치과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둘째는 강한 치약 사용입니다. 표백 효과가 있다고 광고하는 치약은 연마제가 많아 치아 법랑질을 손상시키고 시린 증상을 유발합니다. 팔십 세 이순남 어르신은 이런 치약을 쓰다 찬물조차 마시기 힘들어졌습니다. 서울대 치의학 연구에서도 연마제가 강한 치약을 장기간 사용할 경우 시린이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셋째는 틀니나 임플란트를 소홀히 관리하는 경우입니다. 대한노년치과학회 조사에 따르면 틀니 사용자 세 명 중 한 명이 청결 관리 부족으로 구내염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칠십구 세 이광자 할머니도 틀니 세정을 게을리하다 잇몸이 붓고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넷째는 인터넷에서 떠도는 민간요법입니다. 식초로 양치하기, 베이킹소다로 치아 문지르기 같은 방법은 산성과 알칼리가 치아와 잇몸을 동시에 손상시킵니다. 칠십오 세 장성호 어르신은 베이킹소다로 양치하다 치아 표면이 거칠어지고 잇몸이 붉게 변했습니다. 다섯째는 통증을 참는 습관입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자료에 따르면 시니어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나이 탓이라며 치통을 방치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염증은 치조골을 파괴해 결국 발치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해결법은 단순히 효과가 없는 수준이 아닙니다. 오히려 치아와 잇몸을 더 약하게 하고 회복을 늦춥니다. 겉만 잠시 해결하는 것 같아도 뿌리 문제는 남아있어 결국 악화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립니다. 치아와 잇몸은 우리 몸에서 가장 예민한 기관이므로 잘못된 방법은 더 큰 상처를 남긴다고요. 이제부터는 실제 연구로 검증된 안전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과 연구하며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결론은 분명했습니다. 치아와 잇몸을 건강하게 지키는 힘은 값비싼 시술이나 특수한 약이 아니라 매일의 식습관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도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노인의 구강 건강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첫째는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칼슘은 치아의 단단함을 지켜주는 핵심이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칼슘 섭취가 충분한 노인은 치주질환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우유, 멸치, 두부, 뼈째 먹는 생선은 훌륭한 칼슘 공급원이며 햇볕 십오 분이면 비타민 D 보충이 가능합니다. 둘째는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잇몸 조직을 강화하고 출혈을 막습니다. 서울대 치의학 논문에 따르면 비타민 C 부족 노인의 사십 퍼센트가 잇몸 출혈을 경험했습니다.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잇몸과 치아 뿌리 주변 조직을 회복시킵니다. 닭가슴살, 콩류, 생선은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넷째는 섬유질이 많은 채소입니다. 섬유질은 씹는 활동을 늘려 침 분비를 촉진합니다. 침은 충치와 세균으로부터 치아를 보호하는 최고의 방패입니다. 실제로 하버드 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채소 섭취가 많은 노인은 구강 건조와 충치 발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팔십이 세 윤말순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늘 잇몸이 붓고 흔들려 단단한 음식을 피하셨지만 매일 멸치, 브로콜리, 아침 과일을 챙기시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세 달 뒤 잇몸 출혈이 줄고 씹는 힘이 돌아와 사과도 다시 베어 먹을 수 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이처럼 식탁의 작은 변화가 치아와 잇몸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강조합니다. 치아는 우리가 먹는 것에 따라 나빠지기도 하고 회복되기도 한다고요. 여러분도 오늘 저녁 식탁에 멸치 한 줌, 토마토 한 조각을 올려보시길 권합니다. 이 작은 선택이 몇 달 뒤 건강한 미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아와 잇몸 건강은 식습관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함께할 때 비로소 치아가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세월 환자들을 보며 이 사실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습관이 무너지면 효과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첫째는 양치 습관입니다. 식사 후 삼 분 안에 삼 분 동안 하루 삼 회라는 삼삼삼 원칙은 이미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도 강조하는 기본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치아 사이가 넓어지기 때문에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꼭 사용해야 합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 연구에서는 치실을 사용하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잇몸병 발생률이 사십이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칠십오 세 김영호 어르신은 양치만 꼼꼼히 하셨지만 치실을 쓰지 않으셔서 어금니 사이 잇몸이 붓고 피가 났습니다. 치실과 치간 칫솔을 도입한 뒤 육 개월 만에 출혈이 멈추고 잇몸이 단단해졌습니다. 둘째는 혀와 구강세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만 닦고 혀는 관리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혀에 남은 세균은 구취와 잇몸 염증을 일으킵니다. 일본 도쿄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혀 세정을 꾸준히 한 노인 그룹은 구취 발생률이 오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부드러운 혀 클리너로 가볍게 닦아내는 습관은 간단하지만 큰 변화를 만듭니다. 셋째는 침의 역할을 지키는 것입니다. 침은 치아를 보호하는 최고의 방패입니다. 나이가 들면 침 분비가 줄어 입이 자주 마릅니다. 구강 건조증은 세균 번식을 촉진해 충치와 잇몸병을 빠르게 악화시킵니다. 하버드 치의학 연구에 따르면 구강 건조증이 있는 노인은 치주염 위험이 두 배 높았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무설탕 껌을 씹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칠십 대 박정혜 할머니는 구강 건조로 음식 삼키기가 힘들었지만 하루 여섯 잔 이상의 물과 껌을 꾸준히 씹으며 증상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넷째는 규칙적인 치과 검진입니다. 스스로 아무 증상이 없다고 느껴도 육 개월에 한 번은 치과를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 연구에서는 일 년에 두 번 정기검진을 받은 노인의 치아 상실 위험이 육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가 평생 치아를 지키는 열쇠입니다. 칠십이 세 최성호 어르신은 정기검진을 게을리하다가 큰 잇몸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이후 꾸준히 검진을 받으며 작은 문제는 초기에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활 습관은 치아와 잇몸 건강의 기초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강조합니다. 치아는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지만 꾸준한 관리가 없으면 서서히 약해진다고요. 오늘 저녁부터 치실을 사용해 보시고 내일부터는 하루 물 여섯 잔을 꾸준히 마셔 보시길 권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몇 달 뒤 여러분의 치아와 잇몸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시니어에게 특히 중요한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치아와 잇몸은 젊을 때보다 훨씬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육십 세 이후에 치아 관리법은 사십 세 때와 같아서는 안 됩니다. 첫째는 틀니와 임플란트 관리입니다. 시니어분들 중에는 이미 임플란트나 틀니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틀니는 매일 빼서 전용 세정제에 담가두고 잔여 음식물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부산대 치의학 연구에 따르면 틀니를 세정하지 않은 노인은 구내염 발생률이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임플란트도 자연치와 다르지 않게 치실과 치간 칫솔로 관리해야 합니다. 관리를 소홀히 하면 임플란트 주위염이라는 병이 생겨 뼈가 녹을 수 있습니다. 칠십팔 세 김영숙 할머니는 틀니를 대충 닦고 주무시다가 구내염과 입냄새로 고생하셨습니다. 세정 습관을 바꾸고 나서야 다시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둘째는 잇몸뼈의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골다공증과 함께 잇몸뼈도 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치아가 흔들리거나 빠질 수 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으로 햇볕을 쬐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세대 연구에 따르면 칼슘과 비타민 D를 꾸준히 섭취한 시니어는 치아 상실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칠십 대 최성호 어르신은 골다공증 약만 드시고 칼슘 보충은 소홀히 하셨습니다. 결국 어금니 두 개를 잃으셨습니다. 이후 음식과 보충제를 통해 칼슘을 늘리며 추가 손실을 막으셨습니다. 셋째는 구강 건조증 관리입니다. 연세가 높아지면 침샘 기능이 떨어져 입이 자주 마릅니다. 또한 혈압약, 당뇨약 등 약물 복용으로 구강 건조가 심해집니다. 구강 건조는 단순 불편함을 넘어 충치와 잇몸병을 빠르게 악화시킵니다. 하버드대 치의학 연구에 따르면 구강 건조증이 있는 노인의 치주염 위험은 없는 노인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칠십 대 윤정자 할머니는 늘 입이 마르고 말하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무설탕 껌을 씹는 습관을 들인 뒤 증상이 완화되며 다시 활력을 찾으셨습니다. 넷째는 씹는 힘의 유지입니다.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잘게 부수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 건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국내외 연구에서 씹는 힘이 약해질수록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일본 도호쿠대 연구에 따르면 씹는 힘이 약한 노인은 치매 위험이 일 점 오 배 더 높았습니다. 팔십 세 박은자 할머니는 임플란트를 소홀히 관리해 씹는 힘이 약해졌습니다. 식사량이 줄고 체중까지 감소하자 우울감도 커졌습니다. 저와 함께 관리 습관을 회복하고 저작 운동을 시작한 뒤 건강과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이처럼 시니어에게 맞춘 관리법은 단순히 치아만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질 전체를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치아를 오래 지키는 것이 곧 기억력과 웃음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 보시길 권합니다. 임플란트와 틀니를 꼼꼼히 세정하고 칼슘과 비타민 D를 챙기며 물을 자주 마시고 햇볕을 쬐십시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웃음을 지키고 뇌 건강까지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치아와 잇몸 문제는 단순히 입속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를 흔드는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외출을 꺼리게 되고 대화가 줄어들며 식사조차 즐겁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이어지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치아와 잇몸 문제의 원인부터 잘못된 습관의 위험, 그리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식습관과 생활 습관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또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특별 관리법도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저녁 양치 후 치실을 꼭 사용해 보십시오. 내일 아침 십오 분 산책을 하며 햇볕을 쬐어 보십시오. 작은 습관이 쌓여 치아와 잇몸이 건강해지고 삶이 밝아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에는 내일부터 실천할 작은 다짐을 적어 주십시오. 오늘 밤 치실을 사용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산책을 하겠습니다. 이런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치아와 잇몸은 나이에 상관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작은 실천이 내일의 건강과 웃음을 지켜줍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와 행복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